반갑습니다. realtor 필립입니다. 최근에 버크마운틴 쪽에 townhome을 갖다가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completion을 기다리고 계시는 손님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버크마운틴 타운하우스 한번 가격을 알아보려고 하는데, 올해 1월 1일부터 오늘 6월 9일까지 이제 매매가 된 이제 집 개수하고 가격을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3년 전인 2021년도 1월 1일부터 6월 9일까지 팔렸던 개수, 그 당시에는 가격이 어떻게 팔렸었는지 이런 거 한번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두 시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이제 매매된 개수만 놓고 보면 지금 올해 대략 한 5개월간 지금 팔린 매매가 된 집은 71채고요. 그 다음에 2021년도 그 전반기에 팔렸던 개수는 137채입니다. 올해가 훨씬 이제 매매 거래 자체가 적어요. 그래서 예상컨대 21년도 초가 지금보다도 시장이 더 좋았었기 때문에 매매가 활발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고, 또 한편으로는 대략 3년 동안 해갖고 버크마운틴 쪽에 townhome이 많이 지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 이제 townhome의 개수가 지금보다는 적었다가 보니까네 이제 그 매매됐던 숫자 자체도 지금보다는 좀 적지 않았을까라는 한번 예상도 해봅니다. 그러면 집에 이제 방 개수가 뭐 2개짜리도 있고 3개, 4개짜리도 있고 이렇게 좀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오늘은 비교하기가 쉽게 방 3개, 화장실 3개짜리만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1년도 1월 1일부터 이제 6월 9일까지 팔렸던 거. 자, 첫 번째 집입니다. 주소가 3461 프린스톤 Avenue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3개. 그 당시에 2014년식 집이었습니다. 그 indoor 사이즈가 1417 square feet였는데 그 당해 연도 5월 달에 팔렸고 93만 5천 불에 팔렸고요. 두 번째 집입니다. 주소가 3395 갤로웨이 Avenue입니다. 이것도 다 똑같이 방 3개, 화장실 3개, 2013년식이고 1373 square feet고 5월 달에 팔렸고 88만 8천 불에. 그 다음은 3400 데번셔 Avenue 2015년식이었고요. 사이즈가 1567 square feet였고 5월 달에 95만 8천 불에 팔렸습니다. 그 다음 집은 3525 챈들러 Street이고 2017년식이었고요. 안에 indoor가 1584 square feet였는데 똑같이 5월 달에 팔렸고 매매가가 98만 불. 마지막 집입니다. 여기 주소는 1320 릴레이 Street이고요. 2013년도식이었고 1402 square feet, 5월 달에 90만 1,500 정도에 이 집이 팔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현재로 와서 한번 가격을 쭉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1월 달부터입니다.
주소가 1290 미셸 Street, 방 3개, 화장실 3개, 요거 이제 3년 된 타운하우스고 indoor가 1602 square feet. 올해 5월 달에 팔렸고요. 121만 불 정도에 팔렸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집입니다. 1338 함메스 야 Crescent. 이거는 12년 정도 된 집이고요. 사이즈가 1682 square feet에 올해 4월 달에 팔렸고 대략 1.1 million에 팔렸습니다. 그 다음에 집은 3461 프린스톤 Avenue. 올해 4월 달에 이 집도 팔렸는데 이거는 연식이 대략 한 10년 정도 된 타운하우스고 안에 indoor 사이즈는 1510 정도 되고요. 이것도 똑같은 가격 1.1 million에 팔렸고요. 이제 네 번째 집입니다. 3431 갤로웨이 Avenue 12년 된 집이었고요. 1501 square feet 올해 4월 달에 팔렸고 109만 불에 팔렸습니다. 마지막 집입니다. 여기는 1295 소볼 Street이고요. 방 3개, 화장실 3개. 12년 된 이제 단지 이 집이고 사이즈가 1420 square feet입니다. 올해 4월 달에 104만 불에 팔렸습니다. 대략 한 3년 전하고 가격 비교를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최근에 이제 이렇게 가격 이렇게 봤던 것 중에 연식이 막 한 40년, 50년 이렇게 조금 오래된 집들 이런 것들 제가 뺐거든요. 근데 그런 집도 있기는 있었습니다. 버크마운틴이 원체 뭐 이렇게 신도시 느낌이 나는 곳이긴 하지만 그래도 오래전에 지었던 집들이 아직도 still 있기 때문에 그런 집은 대략 한 70 몇만 불에 이렇게 거래가 됐던 게 있었다라는 거, 이런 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최근에 지금 막 말씀드렸던 집 5개 이 정도를 보면 아, 요즘에 버크마운틴 쪽에 타운하우스를 이제 사서 들어가려고 하면 대략 뭐 한 1.1 million 아니면 1.15 million 정도가 되면 아, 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이제 대충 파악이 되시지. 2021년도 전반기에 아까 매매됐던 그 한 대략 137채 집에 그 타운하우스 팔렸던 그 평균 가격이 얼마였냐면 94만 2천 불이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그 팔렸던 71개 집의 평균 가격은 112만 7천 불이었거든요. 그러면 대략 한 3년 사이에 18만 5천 불 정도의 집값이 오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뭐 단순히 18만 5천 불이 올랐다라고만 할 수가 없는 게 3년간 물가가 엄청 올랐잖아요. 인플레이션이 있었고, 그래서 이런 집값만 오른 게 아니고 뭐 시장에가 뭐 콩나물 가격도 올랐고 뭐 다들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해서 이제 아, 18만 5천 불 정도가 여기 집값이 올랐구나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바람직할 거라고 생각이 합니다. 오늘 버크마운틴 쭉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realtor 필립이었고요. 들어가십시오.